좀 더 해야 되고, 이 사혈만 전부로 생각하지 말고 앞으로 생활, 그렇죠. 식생활 할 때도 좀 신경 써가 드셔야 되고, 그렇죠. 먹을 거 몸을 골라서 해야 되는 것이고, 또 그러면서 뭐 운동, 그렇죠. 그 이야기 끝에 뭐 운동 이야기도 나오고, 저보고 뭐 어떤 운동이 좋으냐 하던가, 당신은 무슨 운동 하느냐, 뭐 이런 이야기 나와가지고, 그래, 저도 그래서 저는 산행을 주로 이제 생활 운동으로 좀 많이 하고, 산행하는 거지. 산행을 좋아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산행만 하니까 또 그게 좀 따분하고, 요즘은 제가 사실 몸이 원래 너무 안 좋았었습니다. 친구들에 비해가지고. 지금 많이 좋아진 것인데. 그러니까 지금은 혈 수치가 아마 10 넘어가 버리면요, 아마 제 뭐 더 느낌이 좋아질 것 같아요. 가만히 못 있을 것 같아요. 자꾸 뛰고 싶어가지고. <laughs> 지금도 좀 그런 게 있어요, 요즘은. 그래서 제가 40대 초반에 41, 2살 그때 무릎 관절염이 오고 피부 아토피가 오고 세수한다고 한 1분만 허리 구부리고 있으면요, 허리 펴지를 못해요. 허리가 아파가지고 구부리가 펴지를 못합니다. 자고 일어나면 곳곳에서 그 뭐라 하죠? 검버섯, 몸에 시커먼 점, 그렇죠. 점이 작은 점이 아니고 큼직한 점입니다. 그걸 갖다가 뭐 파리 같다고 하거나 검버섯, 이런 것이 곳곳이 형성되고 이랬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그런 것이 사라지는 것은 물론이고, 단지 이런 분이 있어요. 오늘도 여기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난다. 그분 1회 시험 때 보셨는가? 아니, 당신은 안경 이거 안 벗어 던지고 뭐하냐 이러거든요. 예. 자기는 벌써 안경 벗어 던졌거든. 그분은 머리 사이를 많이 하셨어요. 예. 또 부산에 그 약사라는 그분은 제일 첫 사혈을 머리부터 했다 그러거든요. 눈이 그때 안 편했기 때문에. 그래서 눈을 어떻게 하다 생각하는 것이, 아, 눈 근처에 한번 해가지고 자기 머리가 마침, 눈이 두 개 있다면 그렇죠. 머리 이마가 이렇게 돼서 대머리죠. 요거는 머리카락입니다. 여기 거의 M자 형이다 머리가. 여기 부항은 그러니까 딱 맞다라는 거죠. 머리가. <laughs> 시험 속에 나온다 아닙니까? 두 군데 사혈하고 나니까 마치 이거 박하사탕을 입에 넣은 것처럼 뭔가 시원한 그런 느낌이 돌더니만은 눈이 밝아지더라. 아, 그때부터 안경이 벗었다 이런 나옵니다. 정재욱 씨구나. 그분도 안경 벌써 벗어 던졌습니다. 뭐 수십 년 동안 평생 안경 쓰던 것을 노인 60세 훨씬 넘어갔으니까. 그 저보고 왜 안경을 안 벗고 지금까지 쓰고 있느냐. 예. 저 머리도 그렇잖아요. 제가 대머리가. 저는 머리 사혈 안 했습니다. 못했어요. 저는 여기 할 경황이 아직 없었어요. 하려 그러니까 당장 머리 감기도 그렇고, 또 이건 아직 할 순서가 아니고 딴 데부터 좀 더 해야 되겠고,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저는 또 초기에 잘 몰라가지고 다리 쪽으로 너무 그 시간을 허비했습니다. 다리 이거는 하면 뭐 전혀 뭐 어떤 뭐 허성체월은 아니겠지만 몸통을 먼저 챙겨놓고 해야지 된다는 겁니다. 저는 그걸 몰라서 이론적으로는 알았지만 실습에서 뭔가 부족한 점이 있어갖고 그걸 몰랐던 것입니다. 내 몸통에 열이 있다는 걸 몰랐죠. 그렇게 많다는 것을. 네, 뭐 아, 예. 그 운동을 이야기하다 보니까, 그래, 이제 산행을 좋아하고, 또 힘이 좀 솟아나니까, 학생 시절에 했으면 하는데, 그 여건이 안 돼가 못한 게 있어요. 그게 뭐냐면 태권도라든지, 그 무술 이걸 한번 참 하고 싶었고, 특히 이소룡 영화 이런 거 보면 더 그런 충동이 일어나거든요. 예. 그러니까 지금 그런 충동이 다시 일어납니다. 예. 이 태권도를 했으면, 무술을 했으면, 예. 그렇다고 해서 이제 뭐 태권도 인데 가지고 하기도 좀, 뭐 시간도 좀 그렇게 돼서, 우연히 이걸 하게 됐어요. 내가 오늘, 아, 맞다, 서울에서, 그 서울 시험하면서 제가 쌍절곤 이걸 합니다. 그랬거든요. 쌍절곤 이걸 하는데 시범을 보여달라 그러더라고. 이게 있어야 시범을 보여드리지. 그죠? 뭐, 없이 왜 하겠습니까? 그래서 이거 없이 가지고 그냥 뭐, 요 정도, 요거 하고 말았어요. 예. 요게 기본 자세라 하고, 예. 예. 없는 거 어떻게 하겠습니까? 말았어요. 오늘 제가 이제 혹시나 또 이런 이야기도 나올지 모르니까 <laughs> 오늘 가져왔어요. 이 고수급들에 비하면 절반 수준도 안 되는데 제가 조금 연습을 좀 해왔습니다.
보여주세요.
이게요, 내가 왜 이걸 하느냐 하면 지금 저는 솔직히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지금 젊음을 추구하고 있거든요. 예, 지금은 피부족 때문에 뭐 실감이 안 나지만은 이 조만간 저는 이걸 꼭 한번 이루어보려고 한단 말입니다. 예. 이거 때문에 옷 벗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거 때문에 저걸 벗고 할 건 없고 이거 꾸준히 해볼까 이런 생각입니다. 이게 제 나름대로 좋다고 생각되는 것이 이 치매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을 것이다. 왜냐하면 이게요, 정신 한 차리면 머리 이게 <laughs> 그러다가, 예. 그래서 이게 나름대로 이게 정신 바짝 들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는 거죠. 막연히 사냥하는 것보다는, 예. 그건 애교로 봐주십시오. 예. 이게 또 보면 이게 소리 나게 되어 있습니다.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만 이 시끄럽다 하니까 일부러 시끄럽게 만들었대요. 왜냐하면 휘두르는데 옆에서 사람을 모르고 접근해버리면 위험하니까 그 소리 나게 해야 돼요. 예.
다 그냥 이거
아, 이게 나는 절대로 나는 이게 사람들 돈 앞에서 해본 적이 없습니다. 그냥 저 퇴근하고 저 한 대 가지고 밤에, 예, 전등불 어디 저 길거리 전등불 밑에 저 산 밑에 가지고 거기서 좀 하고 오고 됩니다. 예. 그래서 하면 잘 되는데 지금은 보는 앞에서 이게 예. 아, 이거 되겠네.
안경 벗고 하세요.
아니. 어디 좀 잘하는 거죠?
하겠는데 뭐.
예? 이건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까, 그렇죠?
네.
예. 예. 자. 이거 옷을 벗어야 되겠네. 아, 되겠네. 옷 벗고 하면 잘해야 되는데 못하면 또 이게요, 좀 열이 올라야 되는데 갑자기 하면 이거는 처음부터 준비 운동밖에 안 됩니다. 예. 준비 운동이 되고 난 뒤에 이게 본격적인 동작이 나오거든요. 예. 어떻습니까? 예. 이렇게 <laughs> 떨리고 이거네. 예. 얘도 그렇지. 얘도 그렇고. 이렇게 하고 조금 나가면 뭐 발차기까지 다 겸해야 되거든요. 예. 예, 합니다. 예. 이래 가지고 제가 꾸준히 연습할 계획이거든요. 이게 이제 <laughs> 어떤 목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하는 그 과정에서 뭔가 이게 뭐랄까 스트레스 같은 것도 좀 날아가고.